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짜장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동해루입니다. 저의 단골집입니다. 요즘 뭐 짬뽕 맛집, 탕수육 맛집 이런 거 많지만 짜장면 맛집은 없잖아요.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이곳은 짜장면 맛집입니다. 그 외에도 짬뽕도 맛있고 탕수육도 맛있고 맛있는 메뉴가 아주 많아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많이 모르고 있습니다. 단골답게 자연스럽게 제자리로 앉아봅니다. 항상 들어오면 느끼는 게 테이블과 의자 그리고 홀이 참 깨끗해서 좋아요. 사장님이 정말 깔끔하신 성격인 것 같아요. 매장에는 홀과 큰 방, 작은 방이 있는데 작은 방은 8명 단독 룸이라서 모임하기도 좋습니다. 메뉴 참고하세요. 가격은 요즘 물가 생각했을 때 저렴하지도 비싸지도 않은 그런 가격인 것 같습니다. 물은 항상 생수 말고 어떤 차를 끓여서 주시던데 뭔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추울 때는 따뜻한 물도 섞어주시는 센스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원래는 다른 곳에서 중국집을 오랫동안 크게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거기가 재개발되면서 이쪽으로 넘어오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수저통도 깨끗합니다. 여기는 플라스틱 그릇보다 이렇게 도자기 그릇에 주십니다. 갓 볶은 춘장과 양파 냄새를 맡으니 군침이 싹 돌더라고요. 간짜장 7,500원. 면에는 첨가제가 많이 안 들어가 있는 것처럼 부드럽고 적당히 쫄깃했어요. 너무 많이 들어간 것은 좀 전 질깃한 느낌이 싫더라고요. 야끼우동 9,000원. 해물 푸짐하게 올라가 있고요. 양파도 정말 맛있게 볶여져 있습니다. 양념은 매콤달콤한데 점도가 다른 곳보다 조금 높아서 정말 야끼우동 같은 느낌이 나서 좋았습니다. 국물이 너무 질펀한 건 솔직히 좀 별로더라고요. 야끼우동 같은 메뉴는 비빌 때 뭔가 이런 재미가 있어요. 뭔가 이게 하얀 면과 빨간 소스를 비빌 때 느끼는 그런 즐거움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면이 몇 가닥이고 320가닥이다. 320가닥. 야끼우동 전문가가 면을 말 때 면에 320가닥이 적당하다 해도 이렇게 점심시간에 또 일하러 가려면 더부룩하면 안 되니까 280가닥만 해라.
요즘 재벌집 막내 아들 너무 재밌어요. <laughs> 여기 보면 해산물 새우 들어있고요. 고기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오징어도 들어있고요. 양파, 당근, 갖가지 야채 들어있습니다. 이 집의 모든 메뉴가 그러한데요. 와, 여기는 이 양념이 정말 맛있어. 여기는 이 면발이 정말 맛있어. 이런 느낌보다는 아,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 정말 조화로운 맛이군. 이런 느낌입니다. 밸런스에서 느껴지는 맛은 사장님의 내공이 상당히 느껴지는 맛인데, 제가 이 집을 수차례 방문해 본 결과 맛에 약간 사장님 컨디션이 반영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다들 아시죠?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짜장. 제가 간짜장 이 집에서 되게 자주 먹는데 아우, 굉장히 갓 볶은 그 맛이 일품입니다. 일반 짜장 소스를 간짜장으로 둔갑해서 따로 주기만 하는 집도 있지만 이 집은 정말 금방 볶아서 주는 느낌이 가득해요. 이날은 사실 평소보다는 조금 아쉬웠어요. 조금 더 많이 볶인 느낌? 적절하게 볶고 아삭할 때 끝냈어야 되는데 조금 더 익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맛있었어요. 짜장의 짠맛이나 단맛 모두 너무 과하지 않고 적절한 밸런스고요. 요새 너무 단 짜장이 많은데 이 집은 그렇게 달진 않아요. 그리고 면과 짜장의 조화도 굉장히 조화롭습니다. 손님이 그렇게 북적이진 않지만 양파와 단무지는 항상 신선한 느낌입니다. 이런 것도 참 마음에 들어요. 양도 굉장히 적당한 편이고요. 다시 보고 있지만 군침이 돋는 그런 맛입니다. 굳이 멀리서 이것만 먹으러 찾아와라 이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 근처에 사신다면 진천동, 상인동, 대곡동, 도원동, 월성동, 유천동, 화원, 송현동 이 정도 거리에 사신다면 꼭 한 번쯤 방문해도 좋을 가게라고 소개하고 싶어요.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이렇게 짜장 소스도 싹싹 긁어 먹습니다. 다른 곳에선 이렇게 먹지 않거든요. 그 외의 메뉴로는 탕수육도 정말 맛있고요. 해물 왕짬뽕, 고기짬뽕, 잡탕밥 모두 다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탕수육은 요즘 대부분 다 찹쌀 베이스인데 이곳은 밀가루 베이스로 고기가 정말 두툼하게 들어가는 옛날식 탕수육이라서 정말 맛있어요. 강추! 잡탕밥도 정말 강추! 짬뽕도 해산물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 오늘도 내돈내산으로 계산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솔직한 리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들 맛있는 식사하세요. 안녕.